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오늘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은 R36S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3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게임기예요. 저도 처음에는 에이 설마 했는데 막상 또 받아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게임기가 꽤 많은데 이 녀석은 그 중에서 성능이 좋은 RK3326 칩셋이 달려있습니다. 비슷한 성능으로는 RG351MP, 351V 정도가 있는데 가격이 보통 80달러 이상이란 말이에요. 이 녀석은 거의 3분의 1 수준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만듦새도 꽤 나쁘지 않고 조작감도 나름 괜찮습니다. 버튼이 살짝 딱딱한 편인데 그래도 할만한 수준이고 이게 플스2까지는 아니더라도 PSP 정도까지 구동이 가능합니다. 요즘 같은 UMPC 시대에 3만원대로 이 정도 성능이 나오는 게임기는 거의 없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 부품값만 해도 판매자가 이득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저는 직접 구매하진 않고 알리에서 샘플을 받은 건데요. 3월에 알리 행사를 통해 저렴하게 판매도 할 예정이니까 구매를 고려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공구 가격 보시고 구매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는 D-pad가 있고 가운데 모노 스피커가 있습니다. ABXY 버튼 달려있고 폰트가 살짝 큰 편이에요. 가운데 Select Start 버튼이 있고 상단에 Function 버튼이 있는데 별다른 기능은 없습니다. 하단에는 아날로그 스틱이 2개 있고 L3, R3 버튼도 누를 수 있어요. 왼쪽에는 전원 버튼, 리셋 버튼이 있고 아래에 메모리 카드 슬롯은 추가 게임을 넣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 하단에는 OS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어요. 상단에는 아무것도 없고 하단에 C타입 단자 2개가 있는데 왼쪽에는 전용용 포트가 있습니다. 가운데 이어폰 포트도 있고 저렴한 가격에 갖출 건 다 갖출 것 같네요. 뒷면에는 배터리 슬롯이 있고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액정 화면은 3.5인치고 약간은 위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3만원짜리니까 그냥 가격으로 커버치면 될 것 같네요. 뒷면에는 LR 버튼과 L2, R2 버튼이 있는데 누르는 느낌은 살짝 무거운 편이고 약간 텅 비어있는 소리를 냅니다. 이건 그냥 큰 의미를 두지 않는 편이 좋겠어요. 운영체제는 리눅스로 구동되고 아크OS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는 기본으로 들어있고 게임이 꽤 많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원하는 게임을 넣을 수 있겠죠. 메뉴는 꽤 쉬운 편이고 게임을 간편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실행한 다음 Select Start 버튼을 두 번 누르면 게임을 종료할 수 있어요. 간단한 조작 방법은 설명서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거의 모든 에뮬 게임이 문제없이 구동 가능하고 PSP 정도까지 구동할 수 있습니다. 화면이 작아서 PSP까지 추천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3만원대에 이 정도 성능이면 꽤 괜찮습니다. 진짜 부담없이 가지고 다니면서 옛날 게임들을 즐길 수 있는데 이 가격에 어떻게 만들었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아쉽지만 와이파이는 탑재되어 있지 않고 블루투스도 없습니다. 그리고 단점이 있는데 고장이 나면 수리가 쉽지 않다는 AS 문제가 있습니다.
메모리 카드도 진짜 정체를 알 수 없는 카드라서 품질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꼭 백업하셔서 다른 메모리 카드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또 언제 사망할지 모르거든요. 사운드도 조금 찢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용서해 줄 것 같네요. 가격 대비 꽤 잘 만들어진 게임기 같습니다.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3월에 이벤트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가격이 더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장난감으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알리에서 파는 패미컴 게임만 들어있는 싸구려 게임기보다 훨씬 좋은 것 같네요. 가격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이 제품으로 시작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만든 업체가 다른 제조사 제품 카피해서 말이 좀 많은 업체인데 저렴한 가격 때문에 요즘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판매가 중지된 제품도 있고 아무래도 좀 쉽게 돈을 벌려고 그런 것 같은데 이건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언제 사라질지 모르니까 이건 좀 불안하긴 해요. 무슨 약장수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3월 알리 공구 제품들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제품들 가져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bout 9 a.m. my day begins. I hear the clock ring and I start to grin. Thank the Lord for another day. Stretch out the bed and I'm on my way. 10 paces just for a starter. Plus 50 more to make the body harder. Walk to the yard and start to water. Let me take a second. I'm about to get smarter.
Get ready. Fight. Get ready. Fight.